빨간 자동차.
야야야, 내나이가어때서.
업된 잼촌과
궁따리 샤바라 빠빠. <laughs>
<laughs>
그냥 흥이 많은 흥녀.
하나.
삼겹살 하나 홀리고.
홀리고?
잼촌 더하기 흥녀.
바로 여기 갑니다. 라면 봉지 놓으세요. 여기 갑니다.
<laughs>
흔들지 말고 놓으세요.
다 들려요?
예.
아씨, 개 많은데요? 둘, 넷, 여섯, 여덟. 8명인데요? 배 사람 두 명 내렸어요, 배. 그래서 도망가고 있어요.
이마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토미건이라도 하나. 어? 총.
아, 네, 사람 있어요?
어, 진짜?
아, 네, 잠깐, 네, 사람 있어요? 받아봐 주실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겁나 싸운다.
어디 있단 말이야?
우리 쏜 거 아닌데?
아, 니마.
네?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여기 창고요. 여기 옆에 있다, 컨테이너. 창고 들어왔다.
확인.
여기 컨테이너 뒤에 있다.
기절. 뒤에 오면 한 명 더 오고 있음. 침착해요, 침착해요. 어, 딴 놈도 있다.
여기 있다.
딴 애 또 있어, 오른쪽에.
여기 컨테이너. 네, 봤어요.
저기 있네, 컨테이너 뒤에. 정면 컨테이너 뒤에. 어, 오른쪽으로 더 온다. 오른쪽으로 더 온다.
배에도 있어요. 아, 컨테이너? 여기 있어요.
우리 근처에?
근데 정면에 이 바로 앞에 컨테이너에. 저랑 눈 마주쳤어요. 어떡해요?
사랑한다 얘기하세요. 제발, 제발.
도망가자!
나 붙고 있어.
옆에 창고로 도망갔어요. 잠깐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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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잠시만요. 저 구상 좀 먹을게요.
같이 있어, 같이 있어. 니 어디가? 같이 가.
아, 잡으러요. 위에서 째고 있네.
올라가. 저
이거 가면 죽는 거 아니에요?
저 있네, 과수원 쪽에.
으스스다.
과수원에 있음. 막루.
이거 올라간다, 하나. 여기 밑으로 올라간다고요. 여기 있는데. 그 막루에 있는 애가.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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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Kill, kill, kill.
둘이에요. 저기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막루에 한 명 더 있어요.
바위에 있다, 바위 사이에.
저 지금 돌 뒤에 있더라고요.
뭐야, 저거 시체네.
돌 뒤에 있어요. 저 파밍 중.
잡았어요, 이거.
님이? 어, 나이스.
네.
님 언제 올라갔어요?
님 거기서 존버하실 때요. 여기 맛집이다. 니마 일로 오세요. 엄청난 맛집이에요.
아, 멋쟁이.
엄청난 맛집이에요, 니마. 빨리 와요, 빨리.
멋쟁이. 멋쟁이.
여기 큐비디 있어요, 총. 님 총 좋은 거 먹었어요?
아, 부스스 먹어야지.
부스스 큐비디.
갑시다. 치킨 냄새 나네? 살 나네.
스멜. 지금 튀긴 거 같은데, 지금.
살 향기가 나네. 살 향기가 나네. 뿔뿔 올리네. 기름이 따끈따끈해지고 있네. 와, 우리 이겨냈어요, 님아.
그러니까요. 와, 우리 독스 일진짱이다. 우리가 바로 독스 일진짱.
이겨서요. 와, 그걸 이겨내다니 진짜 불가능한 것을. 아, 믿을 수 없다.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지랄.
님, 이게 무슨 소리야? 맨발로 뛰어다녀요?
저 맨발의 기봉이라서요.
<laughs> 고구마 하나 올리고 <laughs>
<laughs> 왜요? <laughs> 하나 홀리고?
삼겹살 하나 올리고
네, 잘하시네요.
삼겹살 하나 올리고.
홀린다고요? 삼겹살을요? 와우.
와, 와, 지금 좋아.
와우.
이때까지 좋았는데
와우. 와우.
이런 실수를 하나?
와우, 니마. 여기 다리 건너오는 애들 있겠다.
그대.
네? 노래 좀 불러보세요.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어떤 거 불러드릴까요? 2.
빨간 자동차.
야야야, 내나이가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어땠어?
저 지금 박수 치고 있거든요.
어땠어요? 간드러지게 한번 불러봤는데 어땠어요?
너무 발라드 같아요. 그럼 제가 답가 불러드릴게요.
야, 오케이, come on.
쿵따리 샤바라 빠빠
<laughs> 아, 부끄러워.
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조금 부끄러워졌어요, 니마. 많이는 아닌데.
에이요. 우리 자기장 가야 되는데 여기 자기장 바뀐데. 응응 응급 기어서 가자.
오케이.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좋은 나인데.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죽인다. 왼쪽에 사람. 왼쪽에 사람, 니마 이 방향 사람.
저 안 보여요. 보였다. 쟤 저기다 세우냐, 왜? 보여요?
킬, 킬.
우와, 저 먹으러 가요, 우리.
지금부터 니마
네. 님이 오더하는 대로만 할게요.
되도록이면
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뛰지 마요. 앉아서 다녀요. 님 창고 쪽 봐줘요. 제가 나머지 볼게요. 오케이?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아이,
소리 나면 안 좋아. 뛰지마, 뛰지마. 오른쪽에만 봐줘요. 아, 여기 두 명 있다. NW 방향. NW 방향 엎드려서 두 명 있어요.
바위 있는 쪽이에요?
네, 제 부스스로 쏠게요. 오른쪽 계속 봐주세요. 오케이?
아,
화면 기죠? 돌 뒤로 갔다. 이때 뒤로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싸우지마, 싸우지마.
어디로 돌아요?
계속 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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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밑으로, 밑으로. 쟤 우리 보인다. 여 뒤로 가요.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오른쪽 밑에 봐요.
싸운다.
오른쪽 밑에 봐요. 오른쪽 밑에. 딴 데 보지 말고.
저기 막 터지는 거 보인다. 터지는 거.
이모 이제 왼쪽 위로 올라갈 거예요. 오케이? 천천히. 와, 이 너무 그거다. 가는 길에 사람 있어.
와, 조심하세요. 근데 어디 있어요? 와, 니 짱다.
일로 와요. 끝으로 달, 끝으로. 그거 다니지 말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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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정면에 뛴다, 한 놈.
방향.
355방향 나무 쪽? 둘, 뛰고 있다.
확인. 저 녹색 옷.
뛰고 있는 거 보이죠? 네. 흰 옷인데? 내가 본 거. 근데 이거 어디로 가요? 아, 여기 내려오고 있다. 저기 전바 뒤에. 저 아까 위에 있던 친구 같아요. 쟤를 잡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케이.
여기 있다. 바로 정면에 바위. 돈다. 바위 뒤로 들어간다.
나 못 봄. 나 못 봄.
숨어, 숨어, 천천히.
어, 뭐야. 와, 씨, 놀래라.
오른쪽 밑에 있어요.
네.
내가 쏘았나? 6명.
어메, 위에 있다.
아씨, 연막이 없어.
제가 막 뿌릴게요, 여기. 하나 뿌렸어요.
어.
와, 와, 나이스.
와, 저걸 잡다니.
와. 우와, 우와.
위에 있었죠?
베리가 없네. 네.
오른쪽으로 돌아요. 자리 먼저 잡자.
네. 근데 아까 그 기절 아니었어요?
걔 사망. 위에 있었거든요. 님 쏘네. 빨리 들어가. 자리부터 잡아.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이거. 보인다, 엄마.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 뭐, 지들끼리 싸우는 건가? 어, 돌았다, 나무로.
확인. 왼쪽에 한 명, 오른쪽에 한 명. 님 왼쪽 보세요. 그죠? 2대1.
어디 기절? 아, 이 앞에 남았네, 그럼?
왼쪽, 오른쪽만 보세요. 아. 침착, 침착, 천천히.
오, 저 봐, 맞췄어요.
천천히, 천천히. 님 좀 쏘아줄래?
저 맞았어요. 한 대 맞았어요, 한 대. 붙을까요? 와! 아, 나이스!
와!
와, 치킨이다! 예!
수고했어, 님아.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님아.
네?
아, 드디어 먹었어요.
드디어 먹었어요!
아, 진짜 수고했어요, 님아. 아, 먹을 줄 몰랐다.
아, 나이스.
힘들었어. 아, 고생했어. 저 지금 힘이 너무 빠지네요.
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와.
나이스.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어요. 그래도 환절기 감기 조심하소. 그럼 또 만나요. 끝. 구독 해줘. 좋아요 해줘.